지드래곤 특혜입원 논란, 관찰일지 소동까지, 연합뉴스, 연합뉴스, https://youtu.be/p-c4ikjf9iq 닫는 대괄호, 서울는 연합뉴스, 육군 3사단 백골구 대에서 복무하는 지드래곤의 문신 위치와 생활습관, 신체 사이즈 등이 상세히 적힌 이른바 지드래곤 관찰일지가 온라인상에 퍼져 사생활 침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앞서 지드래곤의 군 병원 특혜 의혹을 제기한 인터넷 매체는 지드래곤의 소속사인 YG 엔터테인먼트 가 보도 내용을 반박하자 후속 기사를 통해 YG 엔터테인먼트의 입장을 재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지드래곤을 둘러싼 논란을 영상으로 정리했습니다. C D@yna.co.kr 2018년 6월 26일 17시 52분 송고.